시키는 대로 다 할게. 내가 뭐든지 할게. 이렇게 싹싹 빌게.
탑 보일러 월드.
보일러 사러 오셨어요?
예.
야, 예. 야, 안에 있어가지고, 예, 예.
이거는 해봐야 또 막혀요.
모자를 좀 갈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왕 하는 길에 좀.
그러실 필요까지는 없고 비닐봉지 하나 여기 바닥에 물 흐를 텐데.
대화를 또 말로 대화를 드릴까?
아니, 여기 이거는 기사들이 안 알려줄 거예요. 이거
예. 아이고, 이왕 하는 길에 좀 예.
잠깐 와보세요. 잠깐 와보세요.
예, 그 장갑 드릴까요?
아니.
손 다치실까 봐. 목장갑.
잠깐만. 됐다. 자, 와보세요.
예.
반도를 빼고
예.
저거 그릇 좀 주세요.
예. 아, 야. 그게 어디서 생겨가지고 이렇게. 이게 어디,
이거 계속 생겨요, 이게.
그 보일러 자체에서 생겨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? 어떻게?
네, 맞아요.
아, 물이 부글부글.
이 씨부럴 이게 뭔 일이래?
세멘트 굳은 것처럼 뭐 그게 아스팔트 뭐 굳은 것처럼 그게 나오네.
여기.
아하.
그리고 이 안에 필터가 있어요.
예. 아, 물탱크가 뭐, 아, 예.
이게 막히면 아예 난방이 안 되거든요.
물이 뜨거워져 가지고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.
지금 순서 잘 보셨죠?
예.
이거 저기 난방 안 되면 이거 먼저 하세요.
예. 반도 해가지고 그 안에 맥힌 거. 그 안에 좀 더, 야. 이게 도대체 뭐야? 숯가루 같이 막.
이 안에 동코일 지지대라는 게 있어요. 온수 만들어주는 코일 지지대인데,
그게 녹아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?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렇죠. 오래되면은 이게 잘못 만든 거죠.
근데 실제로 이게,
난방이나 온수는 뜨겁게 쓰시는 분들이 이게 이렇게 잘 돼요.
예. 아,
이건 백날 방바닥 배관 청소 해봐야 소용도 없어요.
그러니까요. 그걸 모르고서 그냥.
이게 이 보일러 자체에서 그 내용을 아시는 분들은 딱 보면 아시잖아요, 벌써. 그런 게. 그럼 아까 그 필터란 거 좀 싹 떨어낸 거예요, 지금?
예.
예. 그 안에서 또 나오긴.
또 나오니까 한 3개월 있다 막 점점 뭐 빼내면 빼낼수록 줄어들게 하겠지만 자꾸
예. 아, 예. 그거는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지금까지 7년 됐는데.
자꾸
이 보일러 자체는 뭐 10년대 해가지고 뭐 단종됐다고 그러는데, 제가 설치한 거는 16년도에 설치한 거거든요. 그때 당시에 70만 원 주고.
예. 보일러 틀어보세요.
근데, 예, 근데 온도 센서가 있는데 온도 센서는 이상 없겠어요, 그게.
난방. 온도 센서는 왜요?
아니, 그게 온도가 불꽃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돌아가야 되는데 불꽃이 있어야 되는데 꺼져버리더라니까.
그 난방에서 그런 거잖아요. 요거 먼저 클립 집어서 올리고, 필터가 있는 집도 있고 없는 집도 있고.
아니, 결론은 데워져 가지고 들어가서 이거 싹 이거 다 빼가지고 다 했거든요. 근데 이리 해가지고 돌아야 되는데 차갑고 이건 뜨겁고. 야, 이게 가스는 그래가지고 온도를 계속 높여가지고 조금 불꽃이 있다가 또 꺼져버리고.
식었을 때 하세요. 여기 부속에 아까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.
아이고, 예, 그 화상 입죠, 잘못하면.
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거 꼭 이거 저거 하나 끼시고.
예. 아이고.
에어 청소까지 다 했다면서요.
아이, 다 했어요. 이걸 일일이 이걸 콤프레셔를 해가지고 막 팍 하나하나 다 호수 해가지고 분리해가지고 세 군데거든요. 방 저기 해가지고 따로따로 다 집어넣어서 물로 헹구고 막 다 해가지고 분배기가 이상했나. 아이고, 그 양반이 이거 안에 하는 건 제대로 해줬어요, 진짜. 뭐 콤프레셔 해서 나중에 물로 또 헹궈가지고 1시간 반 동안 그냥 계속 해가지고 완전하게 해준다고. 바로 이 앞에 설비하시는 분인데 동네 분이니까 또 신경 써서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되나 그랬더니 그 양반이 또 이렇게 해보고 온수가 데워졌는데 펌프가 이게 회전이 안 되는 거야. 맥혀버렸으니까 그러죠. 그게. 아이 참. 아이고, 어쨌든 고맙습니다. 이게 전문가분이 탁 오셔가지고 탁 보고서는, 아니, 제 입장에서는 뭐 부품을 갈든 뭐든 조금 더 써야 되거든요, 사실은 지금. <laughs> 이상 없이만 쓰면은 뭐, 아이고.
기사들 부르면 비싸니까 이거 저기 하지 마시고 직접 하시는, 보일러 식었을 때.
예. 예, 알죠. 고맙습니다. 예, 이제 제가 그 정도는 제가 할 수 있겠습니다. 예. 지금 보니까 막,
원래 이 상태 되면 보일러 갈으라 그래요. 아직 안 돌아요.
이제 더 데워져야지.
순환 잘 돼요.
아이고, 고맙네요, 진짜. 미지근해서 어느 정도. <laughs> 됐어, 이제 그걸 안 하셔도 제가 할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이 정도만 해주시면은. 이제 온수 순환만 되면 이제 뭐 이상. 근데 뜨거운 물 쏘는 거하고 또 상관이 없는 거예요, 이거 맥힌 거하고는.
뜨거운 물은 이 자체적으로 데피는 거고요.
아, 그래가지고 바로.
이 데펴서 모타가 돌아서 밑으로 내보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물길이 요 안에서 도는 거는 온수고,
예. 아, 다른 거는 난방하고, 예.
난방은 밖에서 이렇게 밖에서부터 도는 게 난방이에요.
아, 예, 그 이해가 가네요.
예.
어쩐지 목욕하는 데는 아무 이상 없는데.
혹시 모타 이물질로 쓰면 요 뒤에 꼬다리 있죠? 일자 드라이버로 휙 돌려주시고, 요거
오는 건 한번 좀 알려주십시오.
여기 이게 일자 드라이버로 되어 있는 거예요.
아, 예, 그거를,
휙 돌려주시라고. 이게 안 돌면은 또 난방은 아예 안 되니까.
아, 이게 되는구나, 예, 예. 그걸 봤을 때 이제 모다가 정상적으로 도는 거죠, 지금.
예, 지금 찬물 잘 들어와요. 되게 찰 거예요, 한쪽은. 거기는 좀 시간 걸려요.
예. 아니, 모다가 회전을 안 하고 멈춰버리더라니까요. 그러니까 이게.
멈추는 게 아니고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.
그래요? 헛도는 거예요, 그러면?
그냥 헛도는 거죠.
이렇게 맡겼으니. 그 조그만 호스에 그 필터하고 그거, 야, 도대체 나 이게 거기서 나오리라고 생각을 못했네.
<clears throat> 이 보일러가 좋긴 좋아요.
아,
방 따뜻하고 물 쓰는 거는 가스비가 좀 나와서 그렇지.
예. 이게 오셔가지고 한 방에 딱 되는 거를 엉뚱한 짓 하고 있었으니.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.
<laughs> 다 되셨어요?
아이고, 참나. 예, 아이고. 시간 이상 있으면 또 전화 드릴게요.
예, 예.
예, 고맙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 네. 네. 귀뚜라미가 문제야.
귀뚜라미는 더 이상 보일러 회사가 아닙니다.
거꾸로 하이 교체 견적을 넣어야지. 계속 배관 청소를 넣네. 환장하겠네.
세워놓을 차 같으면 더 쑥 들어가셔.
예?
세워놓을 차 같으면 쑥 들어가라고 좀. 세워놓는 차 같으면 쑥 들어가라고.
아. 됐죠? 됐죠?
나가실 차 같으면 괜찮은데 여기도 다 또 세워야 되지.
어.
이건 비상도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예, 나갈 거예요.
지금 입주할 때 이건 비상도로로 해서 여기 차를 안 이쪽으로 안 세우게 그런 게 내란 거예요.
예.
그래서 하는 소리예요.
예.
오해를 하지 마세요.
전혀 오해 안 했어요. <laughs> 나갈 차니까. 어르신이 추운데 왜 밖에 나와 계셔. 아휴, 추워. 갑자기 추워졌어. 거꾸로 하이는 제발 좀 교체 좀 합시다.
비상도로 해놨기 때문에 내가 차선을 휴대폰이 안 풀린 거예요.
에? 에? 작업하러 온 거예요. 아이, 전혀 그런 거 없어요. 나 화 안 냈는데. 전혀 그런 거 없어요, 어르신. 아닌 거 아니야 또?
뭐지?
아씨, 아니네. 잘못 찾아왔네.
아이, 병신저.
<laughs> 진짜 미치겠다.
뚝배기.
아, 골로 갈 뻔했네.
왜 이러는 걸까요?
다리에 힘이 없어, 다리에. 안녕하세요. 예. 배기는 안 건드리는 게 좋겠다. 거꾸로 하의는 그렇게 안 찼는데?
네?
이거는 안에서 계속 그 찌끄레기가 나와요.
예, 알고 있어요. 그거 설명을 해서 안 게 아니라 예전에 그 저희 집 저거 갈았거든요.
예.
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뒤져보니까 인터넷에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
예.
이거 쓰시는 분들이 이 찌꺼기 저희 그러면 자체 제조사 결함 아니에요, 저거?
예. 예. 결함은 맞는데,
그러니까 그러면 그걸 해줘야지 또 돈 받고 다 처리를 하더라고요.
지금 난방이 요 가까운 쪽 있죠?
그거는
요쪽만 조금 따뜻해지고 이 먼 쪽 같은 경우 되게 미지근해요.
그거 맞아요.
그 찌꺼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아니, 다른 집은 안 하고도 되게 오래 버티는데 저희는 어머니가 사고선 한 2, 3년마다 한 번씩 이렇게 하셨었거든요.
네.
그리고 이제 코로나 직전에 수술 받으시고 좀 몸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내려가셨어요. 그 직전에 내려가시기 전에 또 요거 하고 내려가셨단 말이에요.
지금 보니까 배관 청소를요?
예. 예.
배관 청소를요?
예. 한 3년마다 한 번씩 하셨어요, 어머니가.
그러니까 이게 지나고 보니까 좀 뜨겁게 난방 수온을 뜨겁게 맞추시는 분들이 이게 조금 빨리 오고 늦게 오고 그 차이지.
아, 지금 저희 85로 돼 있거든요. 그 제일 높은 걸로.
예, 제일 뜨거운 걸로 돼 있어서.
예. 좀 낮춰놓을까요, 평소에?
그래도 이제는 늦었죠. <laughs> 이젠 늦었죠.
예?
어? 지금 이게 안 막혔잖아요.
네.
이게 아까 원래는 꽉 막혀야지 아까 그 증상이랑 동일한 증상이 나와요.
네.
근데 이게 안 막혔다는 거는 모타가 헛돌고 있다는 얘기예요.
당장 갈아야 된다는 거예요.
이거요?
네.
그게 어떻게 보면 돈 버시는 거예요.